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오백사십삼 장 찬송합니다. 찬송 오백사십삼 장 찬송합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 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읽으실 말씀은 시편 팔십팔 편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팔 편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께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은 인도자를 따라 마할랏느안롯에 맞춘 노래, 이런 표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마할랏느안롯이라는 곡조가 구체적으로 어떤 곡조인지는 지금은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질병으로 인해 아주 고통에 힘겨워하는 그런 애처로운 곡조, 우울한 곡조로 연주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오늘 본문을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탄식과 절규, 또 호소와 절박함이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질병으로 인해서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불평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아주 간절한 기도의 찬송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본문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극심한 질병으로 인해서 스올, 곧 죽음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이, 아니 지금 무덤에 누운 자와 같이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편에서 무엇을 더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하면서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면 바로 이것을 배워야 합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아무리 암울하고 힘들게 만들어도 우리에게 희망을 빼앗아 갈지라도 우리만큼은, 성도만큼은 구원의 하나님을 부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희망의 끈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건강을 회복할 가능성이 하나도 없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기대만 있으면 절망이 어디 있겠습니까? 패배가 어디 있겠습니까? 무덤에서라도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죽음이 삶으로 역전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비록 우리가 무덤의 문 앞에 있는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찾고 매달리는 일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야말로 거룩한 일이고 코끝이 시큰해지는 값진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철저하게 소외당하고 있다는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사람은 자기가 앓고 있는 이 질병 때문에 다른 사람과 떨어져 지내야 했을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다른 사람에게 질병을 옮길 수 있는, 그러니까 나병과 같은 전염병에 걸린 것입니다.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자기를 아는 사람들, 자기와 가까운 사람들이 볼 때에도 가증하고 혐오스럽게 보이는 그런 질병에 걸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형편이 누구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누르시고 하나님께서 괴롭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갇혀서 나갈 수 없을 정도로 소외당하게 하셨다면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성도가 사람들에게 소외당하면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사람들에게 소외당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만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만 소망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쪽 코너로 몰리고 정말로 의지할 사람이 없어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 때 우리가 전적으로 의지해야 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음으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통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선한 것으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분량이 차고 하나님의 정한 때가 이르면 그 기도에 선하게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성도는 고통의 때에 부르짖고 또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일과 그 영광을 위해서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자신이 고통으로 죽어 무덤으로 내려가게 될 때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기사를 찬양할 수 없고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알고 배울 수 없음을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결코 자신 개인의 그 영광이 사라지고 개인의 명예나 재산이 없어지는 것 안타까워하지 않습니다. 물론 성도의 영육은 무덤 속에서도 부활의 소망을 가질 수 있지만 일단 죽으면 더 이상 이웃과 사회에 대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시인은 이 사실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아직 필요하시다면 결코 그 기도를 외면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참으로 극도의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의 일과 그 나라의 영광인 복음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는 쉽게 응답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항상 편안한 길만 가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에게 종종 고통과 곤고함이 찾아옵니다. 질병, 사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런 고통이 왔을 때 하나님께 불평불만을 토로하기보다는 본문의 시인과 같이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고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구하되 복음과 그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구하면 놀라운 응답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고난 속에서도 두려움 속에서도 흑암 중에도 가정에서 일터에서 우리에게 실망스러운 일이 이어질지라도 슬픔을 벗어나기 어려울지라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께 더욱 기도해야 합니다. 마음을 다스려서 노하기를 더디해야 합니다. 성도들과 연합하고 어울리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소망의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상황 따라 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질 줄로 믿고 하나님만 소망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고 끝까지 구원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동행의 주인공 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어서 때로는 길이 보이지 않고 희망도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을 찾고 부르는 하나님에 대한 소망만큼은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가 구하는 기도가 거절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외롭고 답답한 일을 당할 때 더욱 하나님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합의하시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구하는 것들을 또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크고 작은 일들이 있었음에도 결코 좌절하지 않고 주님께 의지하였음을 감사합니다. 교회를 사랑하시고 어려움 가운데서도 교회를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시 복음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살려서 세우는 교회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거듭났음을 더욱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모습은 언제나 초라하지만 주님께서는 변함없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나의 보배롭고 존귀한 자녀다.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여 주시고 그렇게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씀과 기도로 더욱 거룩한 백성이 되어 주님의 역사를 이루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체와 가족들 기억하여 주시고 낙심하지 않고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힘주시고 그 기도의 끈으로 회복의 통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체들이 있다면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나아갈 향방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아름다움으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소원을 품고 일천번째 헌금 드리는 임준현 청년, 임상훈 청년의 손길을 기뻐 받아주시며 연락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주님의 뜻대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과 평화가 가득한 삶이 되어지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새날을 시작합니다. 주님의 돕는 손길 가운데 풍성하고 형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